이번엔 아빠 무슨 책 읽어줄 거예요?
백설공주.
백설공주?
응.
네, 읽어주세요.
어느 날에 예쁜 선에서 엄마 아빠가 있었어요.
음, 음,
엄마가 아침에 나올 거예요. 네. 했어요. 아기가 코 자고 있었어요. 아침에 매일 일어났어요. 그래서 쑥쑥 자랐어요. 밤에는 애기였었는데요.
음,
예쁜 공주가 키가 쑥쑥 커서 예쁜 공주가 있었어요.
음,
예, 그 엄마가 조심히 갔다 와 해서 네 하고 아빠 응 해서 네 했어요. 근데 아, 아까 그 아빠가 새엄마를 데리고 왔어요.
음, 음.
그건 마녀였어요.
아빠가 새엄마를 데리고 왔는데 마녀였어?
응, 마녀. 근데요,
응,
마녀가 거울에 거울에 우리가 세상에서 예, 예쁜이 얘기했어요.
어, 음, 거울한테?
응.
그랬더니 거울은 뭐래?
백설공주가 저 예뻐요. 뭐야고?
마녀가 화났나 보네.
응. 아저씨를 불러서 아저씨, 아, 숲속에 들어가서 응, 백설공주를 미워요 했어요.
응, 응, 응,
그래서 숲속에 들어가서 미어서 반대로 공주가 갔어요.
응,
저기 작은 집이 보였어요. 거기서 콜콜 잠들었어요. 근데 일곱 남자들이 우리랑 같이 살자요.
아,
그랬어요. 응, 했어요. 셋째 집에 다녀와서
응,
남자의 공주랑 같이 산대요. 해가지고 그 검은 새가 나쁜 검은 새가 그래서 뭐라고?
응,
해가지고 요술사를 만들었어요.
응. 요술사과?
응, 먹으면 죽이는 거 쓰러지는 거.
독사과네.
독사가!
음, 그래서 어떻게 됐어?
한, 마녀가 할머니에 대해서 요술사를 줬어.
응,
그래서 쓰러졌어요.
백설공주가 먹었어?
응, 쓰러졌어. 쓰러졌, 쓰러졌어요.
응,
그래서 왕자가 와서 예쁜 공주를 발견했어요.
응,
왕자가 꼭 입에다가 입에다가 뽀뽀했어요.
어, 근데 입에 뽀뽀하면은 어떻게 되지?
인식인 줄 알았네.
세균 들어가?
응.
음, 근데,
원래 백설공주는 왕자가 입에 뽀뽀하는 이잖아.
음, 그래?
그래서 입에다 뽀뽀해야 돼.
음,
그래서 왕자가 입에 뽀뽀해서 공주가 일어났어요. 왕자들은 멀리서 백설공주랑 같이 살고 싶다고 하는데요.
음.
왕자가 나랑 같이 결혼하자고 해서 일곱 남자들은 벌써 앵앵 울고 있었어요.
음, 울고 있었어? 공주랑 헤어져서?
응, 응. 왕자가 난 같이 결혼하려고 말아 타였어요. 결혼하기 전에 왕자가 음, 고독을 만날 혼냈어요.
음,
어, 꽃 들고 같이 결혼했어요.
결혼했어?
응, 결혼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둘이 행복하게 살았겠네?